자, 11월 25일 월요일 아침 투자자를 위한 방송 한국경제TV 이슈를 콕콕 집어주는 이슈 레이더 시간입니다. 신인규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핫 키워드 4개 보겠습니다. 상법 개정 관련한 이슈, 상속세, 캐나다 잠수함, 이번 주 핵심 일정까지 월요일이니까 살펴봐야 되겠죠. 첫 번째 이슈, 굉장히 지금 말이 많습니다. 재계 당연히 뭐 반대 의견 표명을 했고요. 정부까지 상법 개정안 반대 공식적으로, 뭐 사실상 공식적으로 봐야 되겠죠. 반대 의견 표명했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정부가 김병환 금융위원장의 입을 빌어서 상법 개정에 대한 반대 입장을 공식화했습니다. 금융위원장의 말에 따르면은 상법 개정은 자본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완전히 손을 보기보다는 지금 주주들이 불만을 갖고 있는 식의 맞춤형 개정이 되어야 된다고 봤습니다. 외국계 투기 자본들이 지금 유입이 돼서 기존 경영권을 위협할 가능성이 상법 개정이 되게 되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대신에 이제 우려됐던 지점들에 대해서 맞춤식 개정이 필요한데 우량 자회사를 상장할 경우에 기존 소액 주주들을 포함해서 주주들한테 주식을 우선 배정하는 식으로 조금씩 바꿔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이 상법 개정의 핵심은 저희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을 확대하는 거죠. 기존의 회사가 아니라 모든 주주로 확대하는 걸 골자로 합니다. 사실 이게 글로벌 스탠다드는 맞습니다. 다만 재계 같은 경우는 상법을 개정할 때 소송을 지금 남발할 수 있는 우려가 있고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사 충실 의무라는 게 이 법적인 문제로 들어가면은 예전에 이 과거 삼성의 불법 승계 의혹 때도 이 관련해서 이 이재용 회장을 비롯한 등기이사들이 당시에 배임죄 무죄가 났던 배경이 이 당시에 이사 충실 의무 대상이 이 회사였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지금 상법 개정 이슈에 대한 본질은 지금까지 사례를 되짚어 보면은 나올 겁니다. 국내 증시의 자회사가 사실 문어발식 상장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오너의 결정이 전체 주주의 이익을 대변하지 못했던 사례들이 계속해서 나왔었고, 그래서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었던 배경이 이 기존 상법에 있었던 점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을 겁니다. 모든 주주들의 이익을 대변한다면 행동주의 펀드의 공격을 받을 이유도 상당히 적어지긴 하겠죠. 사실 그래서 주주들의 입장에서만 본다면 상법 개정 자체가 문제를 내포하고 있다기보다는 대형 기업들의 자회사 상장이 너무 많이 된 상황에서 상법이 개정되면 공격받을 여지가 많다는 것이 더 사실에는 가까운 상황이기 때문에 상법 개정 반대라는 소식이 투자 심리에는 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투자 심리에는 이제 부정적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사실 쪼개기 상장, 뭐 중복 상장 이거 사실 굉장히 문제가 되긴 하죠.
그게 본질이어야겠죠.
우리 신 기자가 정리 잘 해왔습니다만 우리 정부나 재계에서 반대하는 상법 개정 반대하는 이유 가장 큰 게 이제 외국의 투기 자본 공격 가능성, 그다음에 이제 우리 그 소송이 남발될 가능성이, 소송 두려워하면 이사들이 M&A 같은 거 있을 때 쉽게 의사결정할 수 있겠느냐, 뭐 이런 것들 이제 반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게 주주들 입장에서도 기업의 장기 가치에 도움이 될까? 이런 의문이 나온다는 것이지만 뭐 제가 총대배는 이유는 없을 것 같고, <laughs> 예, 우리 소액주주 분들은 상법 개정을 지금 찬성하고 계시겠죠. 이 이슈 계속 follow-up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 상속세 관련해서 우리 상속세가 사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편입니다. 전 세계에서 그렇다는 얘기고요. 요거를 좀 낮춰야 된다. 이런 이슈들이 계속 있었는데 요게 지금 주가에도 연관관계 다시 한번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의미 있는 자료가 좀 나왔습니다. 그동안은 이게 정치적 혹은 이념적인 쟁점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실제 데이터가 나온 것이거든요. 한국경제인협회에서 상속세 경제효과 실증 분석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동국대 진엽 교수의 보고서였는데 보고서 원문을 좀 살펴봤더니 일단 이 보고 데이터만 보면은 상속세 10%가 줄어들면은 1인당 GDP는 0.57% 늘어나고 증시의 시가총액은 6.43% 늘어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숫자라는 거는 아직 확정적인 건 아니니까요. 그렇지만 이 연구 결과가 여러 측면에서 시사점이 있겠는데 우선 상속세가 우리 경제 성장을 저해하는 요인이라는 점이 실증 분석을 통해서 수치로 제시됐다는 점이 그 하나겠고요. 단순하게 GDP, 증시 시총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보고서 원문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상속세 폐지의 지니계수 영향이 마이너스였다는 점이 오히려 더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 상속세가 우리나라에서는 소득을 재분배하는 효과가 뚜렷하지 않았다는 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역으로 보면은 우리나라 상속세는 소득의 재분배라는 목적보다는 경제적 성격보다는 과거 일제강점기 때부터 친일파를 비롯한 특정인들에 대한 징벌적인 성격, 왜 그 당시에 재산 많이 가져갔느냐에 대한 그런 성격이 더 많이 남아있음을 뜻한다고 봐도 되겠죠. 이 시점을 봐도 상속세 문제가 점점 경제에 영향 커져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상속세 과세 체계가 24년 동안 그대로인데 우리나라 한 해 세금 걷는 금액 가운데 상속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50년 전에는 0.2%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2022년 기준 1.2%까지 올라갔거든요. 5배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스웨덴처럼 이 상속세를 폐지하고 자본이득세를 부과하는 식으로 가야 한다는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증시를 위해서라면 이런 주장도 사회가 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스웨덴은 이 부유층이 나라를 떠나서 문제가 됐었는데 아스트라제네카라고 이 코로나 때 많이 들어본 백신 기업이 있는데 아스트라가 원래 스웨덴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창업주 사망 이후에 상속세를 못 내가지고 스웨덴 기업이 영국으로 넘어갔거든요. 그 이후에 부유층이 스웨덴 떠나고 그러다 보니까 2004년에 스웨덴도 결국 상속세를 폐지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지금 시점에 우리한테 시사점이 될 가능성이 꽤 있겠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지금 부자들이 한국을 조금씩 떠나는 조짐이 보인다고 합니다. 요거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기 위해서 상속세 지금 개편 논의 요거 조금 진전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세 번째 이슈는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간에 둘이 싸우다가 호주 구축함 놓쳤죠.
네.
굉장히 뼈 아픈 그런 기사가 전해졌었는데 이거보다 훨씬 큰 캐나다 잠수함 수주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수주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요 소식이 들리는데 왜 그렇습니까?
호주 때는 소 잃고 외양간 고쳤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더 큰 외양간이 하나 오는 겁니다. 캐나다가 3,000톤급 잠수함 최대 12척을 이 2026년부터 계약 체결하는 대형 프로젝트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비만 20조 원이고요. 호주가 10조 원이었죠. 여기에 이제 후속 군수 지원까지 더하면 60조 원, 70조 원 얘기가 나오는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동안에는 우리나라 잠수함 특수선 쪽에서 주 경쟁 상대가 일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일본의 가와사키와 미츠비시가 모두 납기 문제 때문에 입찰을 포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디가 남느냐? 우리나라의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 그리고 이 독일의 TKMS 그리고 스웨덴의 사브 이렇게 4개가 남는데 스웨덴 사브에서 건조하는 이번 잠수함은 사실 이 건조 공력, 트랙 레코드가 없어서 경쟁에서 굉장히 약한 상황이라고 봅니다. 실질적인 3파전이 될 텐데 독일의 TKMS 같은 경우는 현재 독일과 노르웨이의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고 납기가 29년까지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 여기에 참여를 하더라도 아마 납기가 잘 지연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한편으로 우리나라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2030년까지 5척의 건조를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지금 capa가 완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점들 때문에 이번에 일본의 포기 소식은 역으로 캐나다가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게 이번에는 납기가 될 가능성이 높고 납기를 잘 지킬 수 있는 곳이 국내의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특히나 지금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번에 캐나다 맞춤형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한 모델을 공개하기도 했거든요. 우리나라 기업에 대한 수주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이런 해양 방산, 요거는 이제 국가 대항전이죠. 그냥 국가가 도와주고 싶어도 한화오션하고 HD 현대중공업 둘이 싸우면은 누구를 편들기가 참 어려웠는데 이번에 두 회사가 손을 맞잡기로 했으니까 수주 기대도 커지고 참 반가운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뭐 잠수함 쪽은 대우조선해양 후신인 한화오션 또 경쟁력이 있죠. 자, 오늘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 핵심 일정 하나씩 보겠습니다.
오늘은 MSCI 지수 rebalancing 되는 날입니다. 그동안에 결정됐던 게 이제 지수가 바뀌는 날인데 이 방산주 계속해서 좋습니다. 현대로템이 신규로 편입이 됐고요. KT 한화솔루션, 현대건설, 현대제철, 코스모 신소재, 셀트리온 제약, 금양은 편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화요일은 미국의 주택가격 추세할 수 있는 9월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가 우리나라 장 끝나고 밤에 나오고요. 27일이 좀 중요합니다. 수요일이 중요한데 이때 지금 보셔야 될 게 미국의 FOMC 의사록도 보셔야겠지만 산업 경쟁력 강화 관계장관 회의 일단 보셔야겠습니다. 이거 2022년 12월 이후로 약 2년 만에 열리는 회의고요.
여기서 저희가 계속 롯데케미칼 관련해서 얘기해서 나왔던 이 석유화학 관련 산업 구조조정 촉진 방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 어떤 방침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그 다음 날까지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예.
우선은 뭐 이번 주 반도체 얘기는 한다고는 지금 돼 있고요.
네. 지금 중요한 부분들을 이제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또 하나 봐야 될 게 금융당국이 같은 날 제4 인터넷 전문은행 인가 심사 기준을 발표합니다. 여기 이 더존비즈온과 같은 여러 가지 관계 상장사들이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 보시는 분들도 주목하실 부분이 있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목요일이겠죠. 목요일에는 우리나라의 기준금리가 결정이 됩니다. 지금 동결이 중론입니다만 이 정부 일각에서는 내수 부진 때문에 좀 인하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 역시 존재한다는 점 보셔야겠고, 같은 날 한은이 수정 경제 전망 내놓는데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 더 내려갈지 전망 내려갈지 살펴볼 부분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PCE 물가지수, 연준이 기준금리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수가 같은 날 나오고요. 그리고 금요일은 미국 같은 경우는 추수감사절로 쉬고요. 우리나라 산업활동 동향 나오는 거 주목할 만 하겠습니다.
네, 수정경제전망에서 한국은행이 우리 경제성장률 지금 전망치 낮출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금리 인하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이거는 뭐 시장 움직임을 또 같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인규 기자와 함께한 이슈 레이더였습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